우리 옆에 분들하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저한테 인사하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어제 우리 충북연회 평신도 연합체육대회 다녀오신 분들 참 감사를 드리고요. 제가 뭐 전에 들은 소식입니다. 제가 좀 몸이 어제 안 좋아서 가지를 못했는데요. 우리 생극교회가 제일 열심히 했더라 이렇게 소문이 났습니다. 네. 뭐 응원을 하시는데 그 연세대 고려대, 뭐 고려대 연세대 대항하는 것처럼 아주 뭐 뜨겁게 열심히 하셨다고 그랬는데, 네, 준비가 조금 부족했나 봐요. 응원상을 못 받으셨다고. 제가 있었으면 억지로라도 좀 어떻게 했을 텐데, 예, 힘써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네, 생극교회가 우리 연회 안에서 좋은 소문이 나고 있다라고 목사님들이 이렇게 저를 볼 때마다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생극교회가 우리 충북연회 안에서 아름다운 교회, 또 생명력이 있는 교회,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항상 힘써 주시고 또 수고하시고 헌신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좋은 소문이 나면 얼마나 좋습니까? 네. 내가 생극교회 다닌다고 얘기 안 해도 내 옆에서 생극교회 좋은 얘기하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우리 생극교회가 날로 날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 세상에 빛이 되는 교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믿음의 주여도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 보게 되고 세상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 마음이 갈라지고 흩어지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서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항상 주님만 바라보시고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만 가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걸 알 수 있느냐? 없습니다. 모든 걸 알 수가 없어요. 다 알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다 알, 다 알 수 있다라는 것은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식적으로도 안 되고 어떤 능력 안에서도 부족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알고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욥기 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욥기가 이렇게 시작을 하죠. 우스라는 땅에 욥이라고 불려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욥인 거죠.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참 좋은 신앙을 가진 욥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더라라고 욥기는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를 만나고 어떤 사고를 겪게 되고 질병이 오게 되고 환난을 만나게 되고 힘든 상황에 처하고 사업이 망하고, 여러분, 착한 사람이 그렇게 돼야 될까요? 나쁜 사람이 그렇게 돼야 될까요?
나쁜 사람이 그렇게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믿음 없는 사람이 하나님이 책망하셔서 깨닫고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어려움을 주셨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욥기는 정반대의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믿음 좋은 사람, 그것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재앙을 만났지 않습니까? 재산을, 전 재산을 다 잃어버립니다. 하루아침에. 그리고 열 명이나 되는 자식이 하루아침에 죽습니다. 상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나죠. 그 믿음 좋은 사람에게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욥기가 그렇게 시작이 되어지는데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가를 욥기 일 장 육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죠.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천상회의라고 불려지는 그런 자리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계셨고 천사들도 있고 사탄도 온 그 자리였습니다. 이건 우리가 알 수 없는 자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자리예요. 천국에서 이런 회의가 열렸다, 천상회의가 열렸다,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회의에서 하나님께서 욥을 칭찬하셨고 사탄이 고소를 하죠. 하나님, 고난당하면서 믿음 지키는 사람 내가 본 적이 없습니다 라고 사탄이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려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까? 그래? 그럼 욥에게도 한번 해봐라 그러신 거예요. 진짜 욥이, 그 욥의 신앙이 많이 가져서, 좋은 걸 가져서 풍성한 축복이 있어서 그 욥이 나를 경외하는지 네가 한번 시험해봐. 욥을 죽이지만 말고 네 맘대로 한번 해봐라. 하나님께서요 사탄에게 그럴 능, 이 권한을 주셨어요. 그래서 욥이 고난을 당하게 되죠. 그러면서 욥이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자식이 죽고 몸도 병드는 그런 상황이 되죠. 근데 욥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오히려 예배드렸습니다. 그런데 욥기를 쭉 읽어가다 보면 사십이 장 오 절에 욥이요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 믿음 좋았던 욥이요, 그 고난의 시간을 겪어가면서 그의 입에서 나온 고백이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 대하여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이 눈으로 하나님을 내가 봅니다 라고 고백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귀로 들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고 어떤 신앙의 지식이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으로 말미암는다고 하셨으니까 들어서 믿음도 생기고 신앙의 지식도 더 풍성해지고 이럴 수 있죠. 그런데요, 신앙은요, 어떤 지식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오래 다녀서 우리의 신앙이 더 성숙해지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물론 교회를 오래 다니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쓰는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쓰지 않는 말들이 교회 안에서 쓰여지고 있어요. 그런 말들이 내 귀에 들려지고 내 마음속에 그런 말들이 심겨지고 그러다 보면 내 입에서도 그런 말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은혜스러운 말들이, 어떤 신앙적인 말들이 내 입을 통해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증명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물론 교회에서 성경 말씀도 듣고 어떤 성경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신앙이 좀 더 풍성해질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완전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사십이 장 육 절에 이어서 욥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뭐합니까? 회개합니다. 그랬어요. 욥이요, 회개하고 있습니다. 뭘 회개할까요? 욥이요, 회개하고 있어요. 욥기를 읽다 보면 욥이 이런 고백을 하죠. 내가 하나님 만나고 싶은데 오른쪽에도 안 계시고 왼쪽에도 안 계시고 앞으로 가도 안 계시고 뒤로 가도 안 계시고 내가 하나님 만나서 얘기 좀 하고 싶은데, 하나님 나 지금 이렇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좀 어찌 보면 따지고 싶은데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고 말해요. 하나님 만날 수가 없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그 욥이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 배움나이다라고 고백을 해요. 눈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어디 계신 겁니까? 내 앞에 계신 게 보여지기 시작했어요. 고난 가운데에서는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고 볼 수 없어도 볼 수 없다고 욥이 말했는데, 그가 그 고난의 시간을 겪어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저 멀리만 계신 게 아니고 지금 어디 계시다고요? 내 눈앞에, 내 눈앞에 계십니다 라고 욥이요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욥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귀로만 내가 들었는데 이제는 내가 눈으로 주를 봅니다 고백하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죠.
욥이 그 욥기 중에 아주 유명한 말을 했지 않습니까? 내가 가는 길 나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고난의 시간, 연단의 시간을 겪고 나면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올 겁니다. 그가 정말 의도하고 어떤 고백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순금 같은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이제는 눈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 그것이 순금 같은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환경이 찾아와도, 때로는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고난이 오고 절망과 좌절과 흑암의 시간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지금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내가 바라볼 수 있는 이곳에 함께하고 계심을 고백할 수 있는 신앙, 그것이 순금 같은 신앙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베드로 사도가 고백을 해요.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고 살고 계십니까? 지난 한 주간 감사만 하셨습니까? 아니실 것 같아요. 네. 감사만 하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불평도 하고 원망도 하고 때로는 속상해하면서 우리는 살아왔을 거라는 거죠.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예수님께서 금식하시고 난 이후에 마귀로부터 도전을 받으시죠. 저기 보이는 떡으로 빵을 만들어 먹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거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밥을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밥을 먹고 사는 게 맞아요. 여러분, 밥을 한 끼 안 먹으면 그냥 괜찮아요. 두 끼 안 먹으면 배고프고요. 세 끼 안 먹으면 기운이 없고요. 우리 마권사님 계속 죽만 드고 계시, 죽만 드시고 계셔서 살이 오 킬로그램 빠졌다고 하시는데, 죽을 먹어도 배고픈 겁니다. 사람이 밥을 먹어야 우리가 밥심으로 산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하신 말씀 뭡니까? 밥만 먹어서는 죽는다라는 거예요. 뭘 먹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 우리는 육신에 속하였지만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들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영의 사람들은 밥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됩니다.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을 다시 보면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라는 이 고백을 욥이 해요. 재산 다 잃었죠. 자식 죽었죠. 몸도 머리에서 발끝까지 악한 종기가 나서 기와 조각으로 살같이 벗겨져서 피가 철철 흐르도록 긁어야 되는 욥이요, 이제는 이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처절한 내 현실 속에 하나님은 나를 철저하게 외면하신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재산을 잃어버릴 때도, 자식이 죽을 때도, 내 몸이 이렇게 악한 종기로 인하여 고통 가운데 피가 나도록 긁고 있을 때도 하나님이 어디 계셨다라는 겁니까? 내 앞에 계셨더라는 거예요. 함께 나와 고통당하시고, 함께 나와 아파하시고, 함께 나와 눈물을 흘리시는 하나님을 욥이 이제 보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욥은 이 고난을 겪어가면서 깨달은 게 뭡니까? 이 고난당한 것이요 내게 유익한 거예요. 왜요? 이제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됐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고난당한 게 유익이래요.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겪어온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겁니다. 왜요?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배웠다라는 거죠. 몰랐다라는 게 아닙니다. 새롭게 깨닫게 됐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난의 시간이 내게 유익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시금 깨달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뭐 세상에서도 그런 말이에요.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고요. 그러나 영적인 사람들은요, 고난 당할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는 거죠. 고난 당할수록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이 머리로만 들어지고 머리로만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으로 고백되어지는 그 신앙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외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서 외치는 것과 내가 고난을 겪어가면서 욥이 이제는 내가 눈으로 주님을 봅니다라는 그 고백 속에 담겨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라는 것과는요 전혀 다르지 않겠습니까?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게 되면 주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성찬을 나눈 마지막 이제 식사를 하시면서 성만찬 하시게 되는데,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어라, 이것이 내 몸이다. 이십칠 절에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걸 마셔라. 이십팔 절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언약의 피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 주시며 이게 내 몸이야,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게 내 피다 말씀을 하셨어요. 그들이 먹을 때는요 그냥 포도주였고 빵이었어요. 그런데 주님의 십자가를 이들이 바라보게 되고 주님의 부활을 이들이 체험하게 되고 그들 안에 성령이 역사하실 때 이제 그것이요 단순한 빵과 포도주가 아니었음을 이들은요 고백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복음 전하는 복음의 증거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셔야 되고 그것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에너지가 되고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냥 우리의 힘으로 열심히 해보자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을요, 맛을 보고 알 정도로 우리가 그런 체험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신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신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 앞에 레몬을 딱 갖다 놓으면 어떻습니까? 보기만 해도 찡그려지고 왠지 신 것 같고요. 야, 저리 치워, 이렇게 말씀을 하셔. 왜냐? 그 맛을 알기 때문이에요. 적어도 오늘 여기 예배 드리는 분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맛보아 안 사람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 사랑의 맛이 어떤지, 그 은혜의 맛이 어떠한지, 그 십자가의 보혈의 맛이 어떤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면 이제라도 우리는 알아가야 됩니다. 그 맛이 어떤지를요, 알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려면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밥도 먹고 이것저것 먹어야 되는데 먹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몸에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 몸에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음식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에너지는요, 말씀을 먹어서 그 말씀이 내 안에서 힘이 되어지고 고백이 되어질 때 우리가 영적인 힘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예배 오신 거 잘하셨어요. 예배 끝나고 반찬도 맛있게 하셨대요. 식사 꼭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떡도 있고요. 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영적인 힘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맛보고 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맛집이라고 있어요. 생극에도 맛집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맛집이 있어요. 어디 가서 야, 내가 거기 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디 가서 뭐 먹었는데 야, 거기 가지 마, 맛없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세상에 나가 이야기할 때는요, 야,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맛봤는데 그 은혜가 기가 막혀, 그 사랑이 최고야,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시편 이십삼 편 오늘 말씀입니다. 너무 잘 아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일 절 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어요. 그는 목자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인생을 살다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신다라는 것이요, 깨달아지고 고백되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이요, 실제 내, 내 눈앞에 보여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그냥 달달달 외우는 신앙이 아니라 다윗의 이 고백처럼 우리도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목자이신 게 왜 중요합니까? 꽃길만 걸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목자가 없어도 여기도 먹을 풀이 있고 저기도 마실 물이 있으면 목자가 필요가 없죠. 그냥 여기 가서 먹고 저기 가서 마시고 저기 가서 뒹굴고 하면 돼요. 그런데 세상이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풀이 없어요. 마실 물이 없어요. 쉴 만한 곳이 없어요. 안전한 곳이 없어요. 그래서 목자가 나를 이끌어 가줘야 되는데 주님께서 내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인생길을 그렇게 지금 이끌어 가고 계시다라는 것. 여기로 가면 풀이 있어, 같이 가자. 여기로 가면 물이 있어, 같이 가자. 여기로 가면 안전해, 나를 따라와라 말씀하시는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목자 되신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는 어떤 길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땅은요, 광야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뜨거운 태양빛이요 내리쬐기 시작하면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많이 더워요. 작년 여름에도 더워서 뭐 삼십칠 도, 삼십팔 도 올라가는데요. 여러분, 이스라엘 땅에 가면 삼십칠 도, 삼십팔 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십 도 가까이 올라갑니다. 그늘 있느냐? 그늘도 없어요. 차에서 에어컨을 틀어도 뜨거운 바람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다윗과 같은 이 고백이 없다면 여러분 세상 살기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아, 목사님 지금도 어려, 어려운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지 않으면 지금보다 어려운 거 여러분 더 많이 겪으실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그래도 내 목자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이만큼 살 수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어디로 이끄십니까? 이 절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요. 목대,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 그렇게 인도하시죠. 그런데 다윗의 인생을 보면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었더라는 겁니다. 사 절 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그랬어요. 다윗의 인생에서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셀 수 없이 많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두렵지가 않았다라는 거죠. 물론 다윗의 일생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두려운 적이 있긴 있었어요. 목, 자신의 목숨을 지키려고요, 미친 척하고 입에 침 흘리고요, 땅바닥에 그적그적하고요, 이런 다윗도 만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이 고백을 하는 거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녀봤는데 두렵지 않았어. 왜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살려고 몸부림쳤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요, 내가 몸부림쳐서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서 살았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서 그 어려움 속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이 고백이라는 거죠. 여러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려고 하십니까? 너무 힘들 수밖에 없어요. 살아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냥 맡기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지식으로 안 됩니다. 머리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느냐? 안 되는 거예요. 욥도 고백했지 않습니까? 귀로만 들었는데 잘 안 됐어요. 그 믿음 좋은 하나님이 인정하신 욥도요, 막상 그 어려움을 당하고 나니까 흔들렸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난을 겪어가면서 욥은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됐더라는 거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처음 기름 부음 받을 때 하나님께서 보신 게 뭡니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셨어요. 그의 초라한 목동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그의 중심에 있는 믿음을 보셨는데 그 믿음도요, 시간이 지나니까 흔들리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잠깐 흔들릴 수 있고요, 잠깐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고백해야 된다라는 것, 여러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게요, 외워서 나오는 건 아무 소용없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집에서 주문처럼 하루에 백 번씩 외운다고 이게 그대로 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슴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맛보아 알 때 고백되어지는 신앙의 고백이 되고 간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곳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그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려 한다 할지라도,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육 절 봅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그랬어요. 이거 뭡니까? 앞으로도예요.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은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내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할 수 있어요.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어 답답하시고 두렵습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시기 바랍니다. 목사인 저도요, 힘들 때가 있었고요, 어려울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저는요, 오늘 저희 아버지 어머니 오셨는데 목회가 어려운 걸 알았어요. 어, 그 말은 저희 아버지의 목회도 평탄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목회가 쉽지 않다는 걸 저도 알았어요. 그런데 제 이 짧은 믿음이, 짧은 지식이요, 저는 꽃길만 갈 줄 알았어요. 네. 아, 근데 꽃길은 꽃길인데 가시꽃길이더라고요. 네. 찔레꽃길이었어요. 근데 그 시간들을 겪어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저도 알아가게 되더라고요. 맛보아 알아가게 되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시는구나. 그래, 하나님은 성경책 속에만 기록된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내 앞에, 내 곁에, 내 등 뒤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요, 깨달아 알아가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어떻게 됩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습니다. 그 신앙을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는 고통의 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절망의 시간도 올 수 있고요, 어려운 순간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저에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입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오늘 신앙의 고백이 되어지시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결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